어, 한혜진의 갈색 추억, 가을에 듣기 좋은 음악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버스를 타고 오는데 버스 안에서 이 노래가 들리더라고요. 어, 제가 오늘은 어, 그냥 바탕 화장은 안 하고요. 그냥 눈썹하고 이렇게 메이크업만 하고 보겠습니다. 아무런 갈색 등불 아래 싸늘히 식어가는 커피잔, 사람들은 모두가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찻집, 아무런 약속도 없는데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, 진 몰래 또다시 찾아본 지난날 추억 속에 붙잡지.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. 잠시만요.